대한민국 정치가 위기입니다. 윤석열 정권의 검찰 독재로 정치가 사라지고 폭력적인 지배만 남았습니다. 경제 참사, 안보 참사, 외교 참사에도 야당 대표에 대한 정치 탄압에 국가 역량을 소진하고 있습니다. 우리 헌정사에서 유례가 없는 야당 탄압은 민주공화국의 근간을 무너뜨리는 헌법 유린입니다. 국민들이 피땀 흘려 이뤄온 민주의 가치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나아가 민주를 넘어 모두 함께 잘 사는 공생 공존의 공화의 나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책이 안 맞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하시겠다고 하셨는데 부실 대응한 거 책임지라고 하시니까 나는 권한이 없어서 못한다.
아니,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니, 그거는 아니.
대통령이라고 다 민주적이고 헌법적으로 권한 행사합니까? 이 책임을 묻는 게 더 크지 않나요? 빚으로부터 해방돼서 공정하게 그리고 자유롭게 이 사회를 살 수 있도록 법안을 냈는데
최기상 의원님 훌륭한 질의이기 때문에 일 분 제가 더 드릴 테니까.
금천은 최기상입니다.